거울. 얘가 나 밀었다. 밀어. <laughs> 어, 절대 반사.
이관사 나은이 같아요.
왜? 어, 나은이 별로 안 좋아해요?
이나은. 아, 그게 아니라 중사 김현호!
반대 서려! <laughs> 반갑습니다. 에이핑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핑크의 매니저 김현호라고 합니다.
몇 개월 됐죠?
십 개월 됐습니다.
아이고, 파릇파릇하네요.
그렇죠, 선배님.
시작부터 싸늘한 시체로 발견됐대요. 토익 시험에서 목표 점수 구백 점을 달성한 A군은 싸늘한 시체로 학원 옥상에서 발견되었다. 그의 옆에는 전화를 걸다만 핸드폰이 떨어져 있었는데 다음 용의자 중 범인은 누구일까? 일 번 정은철. 지각을 자주 해서 저에게 몇 번 혼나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외에는 괜찮은 친구였어요.
윤보식, 데스크 직원 토익 팔백구십오 점. 아, 그 장학금 받으러 왔던 학생?
오, 연기 좀 하는데. 삼 번 이나은, 학원 조교, 토익 구백오십오 점. 머리 하나는 똑똑한 친구였죠. 따로 만난 적은 없어요.
박초복, 반 친구 칠백오십 점. 그나마 저와 제일 친했어요.
전화를 걸다만 핸드폰이 일사칠팔구라고 적혀 있었어. 그 죽기 전에 남긴 다잉 메시지.
은지 씨 굉장히 추리 문제를 잘 푼다고 들었는데.
조용히 하고 좀 풀어볼까요, 우리 일단?
아, 네. 나은이 같아요.
왜? 어, 나은이 별로 안 좋아해요?
이나은. 아, 그게 아니라 이나은 학생이 구백오십 점, 친구가 구백 점이잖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
치고 올라와서 자기의 순위를 뺐지 않을까.
구백오십 점인데 구백 점을 죽인다고?
그건 좀 이상하겠죠?
아! 이니셜이 있잖아. 음! 여기 니은 들어가 있는 게 나은이밖에 없어. 아, 그러네. 이유가 그러면 현우 씨가 말한 그건가 보다.
어? 진짜.
소름.
소름.
삼 번 나 맞습니다. 진짜 얘는 못됐다. 우리 나은이는 착한데.
그럼요.
이 번. 어느 날 경찰은 고시원에 사람이 죽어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다. 피해자 B씨는 최근 구급 공무원에 합격해 고시원 생활을 정리하던 중이었다. 사망 추정 시각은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. 범인은 누구일까? 일 번 고시원 주인. 이 학생과는 잘 지내는 편이었어. 최근에 고시원 비용을 빌려서 다투긴 했지만.
옆방 사람. 아, 그 시끄러운 옆방 사람이요? 저는 그날 비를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. 제 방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고 밤새 공부하느라 해 뜨는 걸 보고 잤거든요.
삼. 스터디 팀원. B와 그 전날 저녁을 먹고 헤어졌어요. 합격했다고 쏘더라고요. 제가 이것저것 많이 도와줬었는데.
사. 고향 친구. B가 서울의 상경에서 힘들어했을 때 돈을 빌려준 적은 있어요. 근데 제가 그 돈 못 받았다고 사람을 죽이겠어요? 음, 왠지 또 알 것 같은데. 범인은 옆방 사람.
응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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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마지막 문장을 보면 해 뜨는 걸 보고 잤대요.
응. 응.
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는 해가 뜨는 걸 봤을 거 아니에요.
응. 시간적으로 봤을 때, 어, 시끄러운 옆방 사람이라 그랬잖아.
시간적으로 봤을 때.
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았던 거야.
아, 옆방 사람.
옆방 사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 맞나요?
너, 너무 빨리 맞췄나요?
네.
우와!
해를 뜨고 못 보신 이유가 그림 속에 있거든요.
그죠? 여기 창문이 없어요.
맞아요.
그 거짓말을 했네.
아.
해 뜨는 걸 보고 잤다고. 아유, 현호가 잘하는데?
어, 이거?
관제 서려!
중사 김현호!
<laughs> 어디 부대 나왔죠? 아, 자, 바로바로 안 나옵니까?
특전사냐.
네.
국가에 대해 엄청난 위대한 특수부대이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위치를 말해주면 안 돼.
음.
일공수 특전여단 자랑스러운 독수리 부대죠.
아, 자랑스러우니 뒤에 붙었네요. 조금 덜 자랑스러웠나요?
<clears throat> 다음 문제 보실까요?
<laughs> 삼 번 M대학 축제 과주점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. 피해자는 일 호학번 C양으로 한 손에는 주점에 붙어있던 솔드 아웃 종이를, 다른 손에는 거울을 쥐고 있었다. 일 번 지도교수. 내가 가장 아끼는 제자였는데 비통하기 짝이 없습니다.
이 번 과조교. 작년에 마음을 고백했다가 차인 적은 있습니다.
삼 번 과 동기. C양에게 장학금을 뺏긴 이후에 좀 서먹서먹해가졌거든요.
사 번 과 후배. 한 학번 선배인 C형과는 친하게 지냈습니다. 제가 삼수를 해서 적응을 잘 못할 때도 많이 도와줬어요. 음...
오. 어? 과 후배!
바로 나왔나요?
쓰리 아웃이라서. <laughs> 솔드 아웃. 죄송합니다. 거울. 아! 과 동기! 밀어서.
거울이 미러니까 밀려서
어, 장학금을 뺏겼다 그랬잖아. 얘가 나 밀었다. 밀어. 반사?
반사, 이게 반사.
어, 절대 반사. 아! 과조교! 마음 고백했는데 반사. 차인 거지, 이렇게. 이거, 이거 아니에요? 아... 비일공이?
육?
육일공이!
육공일육? 이천십육 년 십육 학번이야!
과 후배! 그러면 후배네? 이 후배가 왜 죽여?
후배가!
아니, 많이 도와줬는데 왜 죽여?
너무했다.
삼수를 해서 늦게 들어왔는데 자기보다 나이 어린 선배가.
아, 그렇다고 사람을 이렇게.
옳지 않아요.
공통점이 뭘까요?
사람이 죽었어요. 피해의식이 있어요.
토익, 고시원, 대학 축제 이렇게 다 청춘에 대한 타이틀이
아,
아,
청춘재생이다 보니까 끼워 맞추기지만 청춘들.
맞아요. 끼워 맞추기.
<laughs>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청춘들한테 한마디.
지금 당장은 힘들 겁니다. 안 힘든 일이 이 세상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.
음, 일이 없지 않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꼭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음, 포기를 하는 것도 이게 진다는 개념은 아니지만 많은 청춘 여러분들이 끝까지 해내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같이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함께 건강하게 목표를 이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